일찍 가서 쉬어, 집에 가서. 그건 엄마 꼬장 부리는 거고.
찍으려고 있어요, 언니?
삼각대 있나? 아니 차에 있나 한번 보고.
응. <laughs> 유나 아빠 맨날 갖고 다니다.
음. 뭐라고? 지민아, 쫄바지 좀 내리지 밑에 왜?
그냥 여기다 이렇게 유나 아빠만 보면 된다던데.
애랑 싸우고 있어.
크네? 이 고집은 누구 닮았는지.
나 언니 핸드폰만 잠깐만 빌려줘.
아유.
야, 핸드폰만 잠깐만 빌려줘봐.
왜 애랑 싸우고 그래요?
아, 큰아들
온다?
어,
또 서울에 또 일하고
괜찮아? 뭐 아프리카 TV?
아니, 아니, 유나 아빠 전화번호.
있는데 잠깐 쉬는 날이라고 왔다고. 얼굴을 굳이 보겠다고. 난 안 봐도 되는데.
봐야지. 여보세요?
아니, 나 안 봐도 되는데.
네, 네.
굳이 얼굴을 보겠다고.
언니 언제 왔다 갔어요, 어제?
어. 아, 자기 없었어?
어제 9시 삼각대 누가 있다 그래가지고 아
나 금방 저거 했을 때 갔나 봐.
애기가 들어갔어.
털었어?
삼각대 갔다가 한대.
어?
보여?
아니 아니 아니.
그냥 이러고 놀 거야.
아 삼각대 있다는 것 같아.
그냥 삼각대 없어. 아니야, 그냥 이렇게 보여?
저분은 또 누구지?
아니, 절로 가면 안 보이잖아.
절로 가면 안 보인다고? 그냥 여기서 대충 보면 되지 뭐.
그럼 저쪽 아니 반쪽만 보이잖아 그러면.
8대8이면 여기서 여기 라인일 건데 뭐.
어.
왜?
그 다,
기다리라고 이모 전화하고 있잖아.
어, 끊었어, 끊었어. 삼촌이랑 끊었어.
아유 진짜.
또 엄마가 또 안 주는
응.
그래.
아무것도 안 하는데.
제 잠이 덜 깬 것 같아.
그거 하고 둘이서 차에서 싸고 먹지 마. 오늘 먹지 마.
잠깐만, 얘네 골키퍼 누가 봐주지?
어, 빌려온다 그랬던 것 같아요, 언니.
너
저기서?
응.
안 하는데.
<laughs>
연우가 들어오겠네. 그럼 또 3학년 연우?
얄짤 없는 거 안 봐주는 거 아니야?
설마요? 괜찮아요.
누가 그랬는데 5월 달부터 5월에 걸리면 격리 없다며, 자가격리 없다며.
응, 응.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해.
그래서 누가 그랬어. 아버님 5월 달에 걸리시라 그러시죠. <laughs> 어제 우리 신랑도 어제 아프다 그랬거든. 그랬더니 고모 선생님이 그랬어. 어머니 5월 달부터 자가격리 없다는데 5월 달부터 걸리라 그러죠. 아니면 지민 아빠 걸려도 저거 신청 안 할 거거든. 그렇게 공단에다 신청하면 이렇게 돈 더 많이 나온대.
그게 언니 시청이나 이런 데에 신청하는 게 훨씬 돈 더 많이 나와.
그러니까는 그
난 진짜 오늘 심란하다 심란해.
왜? 미친놈이니?
그니까 와가지고 왜 저기 저 아버님 도대체. 지금 인사도 안 하고 왜 기억을 지랄.
잠이 들겠나 봐요.
나는 아까 전에
<laughs>
온다고 그랬다는 거야. 아니 내가 설마 규현이 아빠가 아까 전에 안 올 줄 알았어.
여기서 우리 지민이가 제일 날씬한 것 같아.
다리가?
몸무게도 32kg,
그 아빠는 어디 갔어?
저기 있잖아.
31kg, 31kg?
어디로 갔어?
난 우리 태민이가 제일 날씬한가 봐.
가운데 아버님들.
어디에?
저 가운데 하얀 바지.
요즘 몸무게 안 재봤어. 근데 키는 좀 큰 것 같아.
상우 아버님도.
상호 아버님 저기 계시고. 아까 태민이 아버님 봤는데?
저기 밖에 서 있어요.
밖에 어디 잘 보인다고 글로 가셨어.
원래 여기 못 들어오는 거래.
아니야, 상대 우리 중학교들은 안 들어오거든.
우리는 들어와도 되는데 다른 사람은 못 들어오는 거야.
어. 그래서 SD가 들어왔어, 밀고 들어왔어. <laughs> 아니, 다른 팀은 괜찮은데 저희
몰랐어요.
규현아, 엄마 왔다?
학부모님들 예의상 여기 다른 팀들 쓰시라고 안 들어와요.
언제 왔어, 엄마?
아, 규현이는 잘하네.
그래서 다른 부모님들 다 밖에 앉아 있잖아.
<laughs> 보였나 보네.
어? 엄마가?
태민이야,
부끄러워, 부끄러워.
아니 오늘 왜 간식도 주신대?
윤현선 부끄러워.
그러니까
오늘 왜 간식?
피자랑 뭐 치킨 뭐 시켜놨다는데.
이제 타임 아니야, 이제 타임?
애들 오라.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자, 크게 인사해.
안녕하세요.
괜찮아요? 아이고 고생했네.
아니, 딸내미들 끝나고 엄마 중간에 태민이 바톤 타치 2주 쫙. 나 혼자 자가격리했어.
아이고.
그러면은 한 달 가는 거 아니야?
나 혼자 자가격리했어 집에서.
<laughs>
교인이는 안 걸렸나 봐, 아무도.
우리 아무도 안 걸렸어.
아우, 슈퍼 유전자야.
그래, 인사했는데 못 알아들었어. 우리는 걸려서 돈 어저께 들어왔어.
얼마 들어왔어, 언니?
나 1,060 얼마 들어왔어.
많이 들어왔네.
아는 사람은 5인 가족이거든. 90만 원 들어왔어.
주연 언니 못 찾.
90 얼마 들어왔대.
나 토요일 받았을 때 언니 80얼마 받았던 것 같아.
모자르면 주문 시킬까요?
뭐를?
커피를 모자르면.
한 분은 흰 바지 입으신 분은 누군지 몰라.
그러니까.
다섯 분이야.
학생 비슷하게 생기셨어.
어?
학생 비슷해. 좀 젊었어.
아니야, 나이 들어 보여.
그래? 나 내가 봐서 그러나?
아니, 학부모님인 것 같아.
여기 모자 쓴 남자는 이천 여기 사람 아니지?
총무님이시래요.
어?
총무님이시래요.
아, 여기 총무님이시라고?
네.
어. 여주 사람인 줄 알았어. 다 여기 여주 분이세요?
아니, 여주 분이에요. 아, 여주 사람은 아닌데 하여튼 여주에 사시고 계세요.
강천에 사세요.
아, 강천에서
강천.
강천에서 매일.
여기까지 오셔?
여기까지?
매일 오시.
아침에 민우 태워다 주고 중간에 잠깐 볼일 보시고 총무님 일 다 보시고 그러고 퇴근하시는 거야.
아,
민우와 함께.
대단하시다.
직업이야?
어.
<laughs>
아프리카
매니저, 매니저.
그 정도면 직업 수준 아니야?
어디로 들어가야 돼? 아프리카 누구 거로 해?
삼각대 갖고 왔다.
저거 대가리 거. 내가 이거 저걸로 노트북 그걸로 찍어가지고. 그건 있으나 마나죠.
안 들어갈까, 언니?
아니, 남자. 아, 들어가겠다.
들어갈 것 같아, 언니.
언니 핸드폰은 들어가겠다. 길어서.
어, 지금 들어가요, 언니.
강희야!
들어가겠다.
예.
여진이랑 같은 반이야?
이거 안 늘어나요?
아, 부끄러워.
힘들어.
그런 거 왜 물어봐요? 언니 강의 인기 얼마나 많은데 강의 전화번호 따였어.
늘어날 텐데?
이번에 시합 가가지고.
그래?
진짜?
오. 해트트릭 해가지고 그날 지집애들 얼마나 난리 버거지를 떴는지.
팬클럽 생겼어. 사투리 쓰면서 제가 간대요. 막 이러면서.
늘어나는데, 그거?
못, 이게 늘어난다고?
아, 이거 뒤에 저기,
얼마나 노골적으로 강의만 오면 소리를 질러대는지.
윤 아빠가 그래서 아까 저거 해놨잖아. 인스타에다가.
아, 그니까 나는 있잖아, 강의 건가 했어.
아,
강의 인스타인 줄 알았어.
응, 그럼 되겠다.
됐네 됐네.
렌즈가 카메라가 안 보이는데.
아 근데 렌즈가 가려졌는데?
어디에서 가려지는 거야?
이쪽으로 살짝 더 밀면 안 될까?
예.
이거는 남아있네. 이거는 누구 거야?
아, 그러면 찍히지 않을까?
세계로 거. 아, 이거
그거 내 건 거 같아, 언니.
세계로 거 남아있네. 잠깐밖에 안 될걸?
아니, 이렇게 이쪽으로.
하다가 그때 길어요?
3월 10일 건데?
잠깐 잠깐 하다가
정이 이거 좀 잡아봐. 이거 좀 해봐봐.
뭘 해줄까? 이렇게?
카메라가 여기 렌즈에 가려졌어.
잠깐만, 어디야? 어디야 카메라가? 이쪽이네.
어.
이렇게 기다려봐. 그래도 가려지는 것 같은데?
그래도 가려져?
이렇게 좀 내리면 안 돼? 이렇게 내려서 자, 더 내려.
이게 언니가 노트북 저거를.
이거 저기 규빈이 뭐 저래. 규빈이 제일 좋아해 이거. 젤리 되게 좋아해. 얘 젤리맨이야.
나 젤리 소리 지금.
어, 얘 젤리맨이야, 젤리맨. 그래서 마셔. <laughs> 다른 사람은 안 좋아. 기다려.
젤리 매니아?
어, 얘 젤리 되게 좋아해.
이게 그래도 제일 많이 보이는 거거든, 언니? 이대로 고정해봐. 이걸 이렇게는 안 돼? 이거 그냥 이렇게 고정되잖아.
어, 그래도 되겠네.
어. 그러니까 이거 그냥 이대로 고정하고 일단 걔를 고정해. 귀도 고정하고.
해봤어야지, 아저씨. 이 아저씨 왜 오늘 자기가 오지도 않아요?
아니, 올 수가 없으니까. 가게를 뭐 유나한테 맡겨놓고는.
승준이는 소리 소문 없이 끌고 다녔네. 깜짝 놀랐다. 거기 왔을 때도 막 아팠던 거야? 그랬대. 그래서 몸이 안 좋았어.
주원이는 어쩌고 오셨어요?
주원이?
응.
근데 그렇게 열심히 했어?
열심히 뛰겠지 뭐.
<laughs> 주원이
나 갔잖아 벌써.
열심히 뛰고 있겠지 뭐.
주원이 오늘
아니 신랑
응, 됐잖아.
됐어? 된 거야?
아니거든.
봉에는 걸리겠지만 일어나진 마 그래도.
원래 토요일 날 연습
저기 내려가면은 햇빛이 쨍쨍이야. 그냥 여기서 보이는 만큼만 보시라 그래.
진학 경기 있는데
근데 좀 시간이 갔나 봐.
내려가?
내려가려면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햇빛이 비치잖아.
햇빛이 받아서
내가 희생할게.
아 저기 괜찮을 것 같아.
김이 생겨.
나야 좋지. 예, 예상돼 딱
응?
150만 원 해주신대?
그런데 갔는데 떨어지고 그냥 올라오면 어떡해?
<laughs> 그러면 내려간다 그래.
사람 생겨서 갔다 그럼 가자.
양평 보내주면 간다.
그래서 집에 갔지.
핸드폰 바꿀 때가 됐는데 얘
3시간 걸리나? 응, 한 3시간 정도.
새로 나온.
새로 나온 거야?
아니요.
응.
저도 새로 나온 거 하고 싶은 거야.
사나.
갈
나온대.
사 나온대?
때는 저기 그것도 이거는 다른
좀 기다려. 4 나온대. 4 나오면 바꿔. 완전 달라지더라.
아,
집 타다가
나도 4 나오면 바꿔.
언제 나온대?
톨게이트 지나서 다시 돌아서 갔어.
3개월?
3개월?
응, 남은 것 같던데?
그 좀 더 걸렸지.
3개월까지 어쩔 수 없지.
디자인도 다 나왔어.
태연이가 포켓몬 빵을 달라 그랬나 봐. 승우 아빠한테. 승우 아빠가 하나 챙겨줬는데 그냥 주면 되는지 엄마한테 물어봐야 되는지 모르겠어.
콜라 맛도 있는데 콜라 맛은 꺼서 이거 폰에다가 콜라 넣으면 맛있어.
그냥 보내주지 않을까? 근데 그거 보냈다고 엄마가 막 욕을 하고. <laughs>
응. 이렇게 까놨어 얘가.
나도 젤리 하나만 주면 안 돼? 당 떨어져.
아, 이거 말고 이거 줄게.
당 떨어져.
당 떨어. 나 사탕도 있어. 내가 당 떨어져.
아니 병원에 심 날라갔다 온.
병원 갔다 왔어요?
손이 너무
응, 승우 오늘 성장 클리닉 갔다 오는 날인데.
아, 왜 이것도 먹어.
언니 드세요.
그죠 뭐 저녁에
드세요.
다리 없어.
나 괜찮아.
안 드세요?
이거 하나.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돼.
보이는 안 닮으면 안 닮.
그럼 얘 원래 레슨인데 여기 오려고 레슨도 선생님 코치님한테 미리 얘기했지.
왜 나도 이끌지도 안 갔더니 보이는 걸로 했어.
음.
엄청 좋아하고 레슨은 다른 날 옮겨달라고.
아, 막 동네나 내
응. 골키퍼 잘 봐줘야 되겠다.
근데 빌려서 하는 거는 좀 저거 아니야?
저 친구 누구예요? 몇 학년이야?
골키퍼? 키퍼 2학년.
어, 더 좋네. 야, 골대가 든든하다.
우리 키퍼 어제 테스트 <laughs> 처음 왔어. 키퍼 잘하는 애 왔어.
아, 1학년?
광주에서 왔어. 어, 쟤 광주에서
어, 근데 되게 작다.
아, 근데 키 작다.
왔어. 아, 승준이가 안 왔구나.
네, 우리 승준이가 없어요.
승준이 아파.
코로나 두 번 걸렸어.
아, 걸렸어?
두 번 걸렸어. 2자야, 2자.
어,
이거 이거 앉아.
우리 저 키퍼 어제 꼬시려고 막 데리고 오려고.
원래 키퍼가 없어요?
우리 키퍼 없었거든. 근데 어제 광주에서 온 거야. 근데 너무 잘해가지고 센스가 있어서 피식할 만큼.
이왕 찍어주는 거 잘 찍어줘야 되겠다.
얘를 버리지 그냥.
놀라셨겠네. 나 안 하나 봐. 나 못 하나 봐.
이게 좀 살짝 뒤로 기울여지지 않아? 응, 좋네.
양하는 거 잘 보여주려다가.
그때 우리 신랑은 이제 이게 어디 갔어 언니? 지원이? 커피 사러 가는 거 아니야? 저기 수다세 많이 나오시겠어 여기.
학교에?
땅에서 나오는 거야.
야, 그 바람 송송 나는 거.
아니 좀 더 크게 떴어야 되나? 내 어깨 어, 내가 떴지.
직접 뜬 거야? 성격 좋구나.
성격 안 좋아.
나는 그런 거 뜨다가
착해지려고.
나 현성이 임신했을 때 그 이불이랑 막 배냇저고리랑 손바느질을 한 거야.
어제 테스트 받고 어제 왔대.
어, 진짜? 그래가지고 제가 되게 예민한 거 같아. 내가 그거에서 <laughs> 하면서 하도 승질 나가지고.
그치.
어, 그래서 제가 성격이 예민한 것 같아.
이제 아는데
내 범퍼 침대 그것까지 내가 만들었다니까.
오.
제니.
애기 너무 저 친구 왔으면
어, 그래. 어, 그래서 붙잡고 계속 얘기했어.
아니, 아예 확정으로 온 게 아니야.
광주에서 통학한다는 게 쉽지가 않지. 통학.
사진 올려.
근데 거기는 이제 애들 직접 픽업이 아니고 버스를 타고 다녀야 되나 봐. 근데 그러면 너무 힘들지.
설날 보니까 잘하더라.
여주도 우리 30분 걸리는데도 힘든데.
아니. 그냥 본대. 근데 다행히도 우리 아들이 뻥 먹어.
우리 애들 손 진짜 귀여워 죽겠네.
딱 틀었는데 틀고 딱 봤는데 <laughs> 지금 골을 넣더라고.
세 개로 애들이 되네.
야, 내 고개만 가지 이거는 손이 안 가.
그래, 맞아. 원래 그런 거야. 그러니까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그게.
어디로 가는 거야?
애들 평가하는 거 봐.
혹시 아직
이제 풀려가지고 계속 경기 계속 나올 것 같아.
되게 많아.
나 아유.
아니, 오늘 왜 이러는 거야? 오늘 애들이 왜 이렇게 밀어붙여? 여기 골키퍼 형아 밀고 있네?
형아가 오지 말라 그랬어.
어, 너네 오면 죽여버린다. 막을 수도 없고 안 막을 수도 없고, 그치?
아, 왜냐면 내가 여기 있어가지고 못 오는 것 같아.
어제는 저거 연습하더라. 감독 코치님이 공 차주면 저기 몰려있다가 애들 머리로 헤딩하는 거 하더라.
상호 올려.
어제 걔는 그거 했어. 그냥 화요일, 요번 달에만 화요일만 가거든. 수요일 날 원래 얘네 보는데
넣! 넣었다. 아.
야, 저 골키퍼는 못 뛰더라.
연습이 계속 잡혀가지고 수업 코스가 없어서.
쟤 잘하지. 4, 4학년부터 했다는데, 잘하더라고.
다이빙도 잘 뛰고.
어제 2학년 형들 볼을 다 막더라고.
근데 그 피지컬이 점수가 안 그치?
아, 좀 찍고 있어.
피지컬만
응, 애들 엄청 많이 써. 그 옆에 중학교 애들 다 시합하더라고.
골키퍼 심심하신가 봐.
합숙,
저까지 나와 있어.
여기 옆에가 9학년 애는 6학년 애들인데 그 옆에는 중학교 8대 8.
합숙생활 하다가 좀 안 맞았나 봐. 응, 응,
중학교는 팔뚝 대회가 있었거든요. 5월 달에 학년에서 팔뚝 나갔어.
응, 응, 응.
세지다 보니까 그걸 음.
나 괜찮아 나온 거야.
응,
어, 근데 애들이
쟤도 좀 단단해진 다음에 고등학교 되면 잘
응. 맞아.
확실히 걔네들이 고학년 같았어.
중학교 때까지는.
한 2학년, 3학년?
고등학교 때는 성격이 확실히
어, 8대 8 좁아 보이고, 어, 무섭더라.
확실히
아니, 여기는 이름이 써져 있으니까 누가 누군지 알잖아.
기부 애들이 단단해진 다음에 나 말을 잘 처음 떴다.
야, 니네 오늘 혼나겠는데?
얼굴하고 등번호를 보고
너유.
와, 진짜 잘하지. 와, 진짜 꼭 데리고 와야 된다니까.
되게 가볍게 뛴다.
<laughs> 오,
우리는 저기 저 영어로 써 있어서 쟤네들이 못 있는 애들은 몰라.
우리가 막 다시 이제 해줄게. 너 뭐 해줄게.
선수들이 누구한테 차 이랬는데 영어로 써 있어. 번호만 얘기 안 하면 몰라.
엄마들끼리 면제 가능한 거야, 이거?
근데
어어어.
이름 외우는데 한참 걸려.
아니, 이제 막 너무 친구들이야, 막.
다른 애들은 다른 팀들은 한글로 이렇게 써
쟤들한테
어.
있잖아. 그러면은 이름 써 있으니까는 그 글로 막 간단 말이야.
지를 봐. 근데 괜찮다. 애 탐내나?
경기할 때도.
탐내는
근데 <laughs> 우리 애들은 몰라.
어제 딱 봤는데 너무 탐나더라고.
이름이라도 좀 왜 이름
저 친구를 여기다가 어떻게 번호를 거줄 방법을.
그게 전력일 수도 있지 뭐.
근데 저희도 이름 없어요.
여기 한 시간 거리, 장원도 한 시간 거리야. 어, 장원에서도 오는 애가 두 명
애들 외우기.
번호를 외워야지.
있고,
몇 번.
그러니까 언니 그거를 언제 외워?
어, 우리 여진 세 명 있지.
시원이.
16명을. 그리고 다 합치면 30몇 명.
다 같이 이렇게 여기 원룸 하나 <laughs> 얻어줄까?
근데 그러면 다시 합숙이 되잖아.
어.
많이 나아지긴 했어. 그리고 지민이 일지 쓴 거 보니까 우리 팀의 부족한 점과 자기의 부족한 점과 다 써놨더라고. 오, 그래서 오, 알고 있구나, 알고 있구나.
여긴 해 떨어지면 추워.
30개 장 써. 한 장은 지가 경기했던 그거, 그다음에 한 장 반은 뭐 자기가 잘하는 점, 뭐 우리 팀 잘 못하는 점, 우리 팀에 뭐 잘하는 점 다 이렇게 써놨더라고.
나도 하려고 했더니 좀 하는 거지.
화가 나는데.
근데
아, 근데 나오시면 되게 그게 있어서 그건 좋더라.
우리 애들 오늘 왜 이래? <laughs> 이쪽으로 한 번을 못 와.
그게 좋아.
어, 오늘은 아니 나 오늘 애들 슈팅 야 얘네 오늘
저도 표정이 화난 표정이 안 올라가. 어. 다른 팀들은 이제 나와도 우리 애들은 그게
좋은데 나 그랬는데 날씨가 좋아서.
혼나겠어 오늘.
없으니까 그나마 그건 좋은 것 같아.
골키퍼 형이 너무 잘 봐주는 거 아니야 지금 자꾸 못해서 와야.
지금 몇 마디도 못했어. 와야. 형한테 기가 죽었나 본데.
침침하게 오늘 왜 이래?
그러게 뭔데?
쟤네한테?
그러니까.
선미도 한번
공이 너무 작은가 봐.
5고 있어. 나 4고 있어.
나 봤어, 칼로.
승우 아빠가 골대 뒤에다 그냥 두래.
쟤네 세민이.
언니가 영 가운데서 못 참아.
공동. 그치? 머리가 다 까매가서 그래서 모르겠어. 근데 안 아프니? 굉장한 안 아파. 이 마스크 저거 마스크야. 초소형 마스크. 우리 지환이.
코너킥이 아니네.
왜 자꾸 소리를 마스크.
아, 쟤 진짜 데리고 와야 돼.
왜 이렇게 세게 해?
총무님, <laughs> 어떻게 우리 쟤
엄마 목 좀 둘러.
면제 좀 시켜줄 수 있는. 아까 그 하얀 바지 입으신 분이 아버지인가 봐. 어. 다 이렇게 얼핏 얼핏 보니
아니야, 아니 체육부장님이시라는데.
아, 여기
어, 체육부장님이시라는데 너무 젊어가지고 왜 이렇게 멋있지?
그러니까.
왜 이렇게 멋있는 선생님이지?
맞아.
감독님 안 오실 줄 아, 감독님 이발하셨지?
우리 감독님? 이발했어.
이발, 너 왔을 때도 이발하셨었어? 너 오늘 했을 때도? 여기가 사이드로 되게 머리가 어, 현성이도 아니 뭐 머리를 다 저렇게 잘라서 그런가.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
오, 9대0.
아니 현성이
아, 아깝다.
힘들다.
안 맞았어.
제가 안 춥니? 춥지?
내가 저번 주에 이런 거야.
내가 그렇게 좋아?
기상 교수님한테 영상 저번 주에 영상 편집해가지고 보내줬어.
아.
잘했는데요?
지적을 좀
나는 막 진짜 이거에 대해서
친구 한 말 말고
그래서 현성이한테 야, 너 어떻게 동생 SD 동생들한테 두 골을 넣을 수가 있냐? 막 이랬더라. 어. 현성아, 신경 쓰지 말고.
내가 안 그래도 어제
은창!
아유.
저분 어디 갔어? 아, 우탄 근데 자기 이천 아니지? 자꾸.
그러니까.
나 지금 자꾸 그래서 총무님한테 물어보라고. 혜민이 엄마가 안 보여서.
나 처음에
나도 어디서 많이 봤대. 여기 보면 저기 여기 학교에 있잖아.
오!
지훈아 온다고 이제 거의 확정은 지은 것 같은데.
지훈아 괜찮아? 아니 지훈이 무릎이 안 좋다 그랬어.
애들이 경기를 계속하니까 우리가 좋지. 아직 어리고. 와, 이거는 골키퍼가 잘해가지고 얘네가 골이 안 들어가.
그니까 우리 열심히 두들기는데 안 들어가지네.
예!
언니 나 이거 밑에 1단씩만 내려주라.
일단을 내려달라고?
그거 뽑아달라고.
내려달라고.
미안해. 그거 뽑아내달라고. 뽑아내달라고.
더 이상 내릴 게 없는데.
<laughs> 안 보여 화면이 내가.
길이 또 그러면 나는 이거 해보고
응.
너무 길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쪽에.
유니폼을 하나라도 챙기고 좀 왔어야
처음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겨울에 겨울 되면 또 맞추면
겨울 되면 맞춰. 이제 여름 어차피 여름이니까.
이거 해갖고
시간 아니었어?
저기 집에서 생긴 제. 아, 저기. 어,
그
나너 갔는 줄 알았어.
설마.
준아 동생을 손으로 잡았어.
얘네 유니폼은 파란색 다
우리? 빨간색.
저
뭐 어차피 있으면 다 거기서. 어, 다 발바닥까지.
여기는 아니야? 우리는 여기가 파란 블루색이잖아. 파란색인데 여기는 하얀색이고. 왜?
야, 골키퍼 너무 잘하지 않냐?
잘해. 우리가 볼을 계속 못 넣었어. 어제 어제 왔더니 골키퍼.
이 일로 올 생각을 안 하는 어, 쟤 지금 테스트 보는 중이야.
내가 봤을 때 저 친구가 여기 테스트하고 있는 것 같아.